오늘 우리가 살피고자 하는 것은 창세기 23장으로 사라가 죽자 그가 매장할 소유지를 대가를 지불하고 산 것을 아주 자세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창세기 22장의 그 내용을 우리가 잘 알 겁니다. 그것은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린 그러한 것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24장에 넘어가면 이제 이 이삭이 그의 아내 리브가를 이렇게 얻게 되는 그러한 과정이 이렇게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굉장히 이 부분이 성경에 아주 자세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22장, 23장, 24장은 한 사건을 굉장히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그 사람들이 서로 대화하는 내용까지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잘 이야기해주고 있는데, 오늘 우리가 이제 23장에서 좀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은 이 막벨라 굴을 아브라함이 이 값을 치르고 샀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 굴의 이 주인인 사람은 그 땅을 그냥 아브라함에게 그냥 주려고 했어요. 근데 아브라함은 그것을 굳고 사절하고 이렇게 돈을 이렇게 지불하고 대가를 지불하고 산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일까? 먼저 이렇게 크게 한번 생각해 보면 이 창세기 22장은 약속의 이 자녀들, 그러니까 하늘의 별과 같고 땅의 모래와 같은 많은 후손들이 생길 거다라는 것을 하나님으로부터 이미 확증받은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 자녀들을, 후손들을 많이 주고 그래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겠다라고 약속을 했지만 그 약속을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자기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 함으로 하나님께서 인정해 준, 그래서 그렇게 될 거라고 확증을 받은 그러한 사건이 창세기 22장이라면, 또 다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해 준 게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 그러면 이 가나안 모든 땅을, 이 넓은 땅을 그 많은 후손들에게 주겠다라는 그러한 약속을 해주셨는데, 그 약속을 이 아브라함이 정말로 믿음을 가지고 이것을 정말 하나님 앞에 자기 믿음을 보여준 그러한 사건이 바로 오늘 23장입니다. 왜 그러냐 그러면 사실은 이 아브라함은 여기서도 나오지만 나그네요, 이 거류자로서 자꾸 이렇게 지역을 옮겨 다니는 사람입니다. 어느 특정 지역에서 이렇게 거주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 지역으로 가면 그 땅에 이마 공터에서 이렇게 지내고 또 사람이 있지 않은 이마 목축을 하면서 그곳에서 이렇게 막 양을 치다가 또 다른 곳으로 옮겨가는 그런 이 목축업을 하면서 또 어쨌든 여기 나그네로 이렇게 지냈던 사람이 자기가 만일 자기 아내가 죽거나 또 자기가 죽더라도 어차피 계속해서 옮겨갈 사람들이니까 그냥 아무 때나 여긴 빈 땅 많이 있잖아요. 빈 땅에다가 이렇게 이 죽은 사람을 이렇게 매장하고 거기다가 이 비석 하나 세워놓고 그것으로 이렇게 끝내버릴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굳이 어느 특정 지역을, 특정 땅을 지목해가지고 그곳에 이렇게 주인에게 땅값을 다 주고 이렇게 그곳을 이렇게 매장지로 삼고 확실하게 자기 것으로 이렇게 확증하는 것입니다. 오늘 18절에도 보면 성문에 들어온 모든 헷 족속이 보는 데서 아브라함의 소유로 확증된지라. 또 20절 보면 이와 같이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이 헷 족속으로부터 아브라함이 매장할 소유주로 확정되었더라. 확정을 시킨다라는 겁니다. 이 말은 뭡니까? 나중에 자기의 후손들이 이곳이 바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의 이 땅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유일하게 돈 주고 산 땅이라는 거예요. 그곳이. 그 말은 왜 돈 주고 샀습니까? 그 땅을 이렇게 중심으로 해서 사방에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그 넓은 가나안 땅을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또 자신의 후손들에게 준 땅이라라고 확증한 것입니다. 스스로가 확증한 거예요. 안 해도 될 일을 한 거예요. 안 해도 될 일을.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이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이제 여기 야곱의 때가 이르러 가족들이 다 애굽으로 이제 건너가 가지고 나중에 야곱이 죽게 되자 요셉이 야곱의 이렇게 시체를 가지고 이렇게 장사로 다시 가나안 땅으로 오게 됩니다. 야곱이 그곳에 장사해 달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때 장사해 달라고 할 때 바로 이 장사된 곳이 자기 할아버지 또 할머니 또 자기 아버지가 이렇게 묻힌 이 막벨라 굴에 이 야곱도 이렇게 같이 장사가 돼가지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땅을 그곳을 생각하면서 항상 마음속에 애굽에서 생활하면서도 가나안 땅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고 또 가나안 땅을 자기의 땅으로 여기면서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곳에 이렇게 돌아와서 정말 그 땅을 나중에 여호수아 때 정복하고 다 차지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것이 있다면 그 약속한 것을 우리가 스스로 이렇게 확증하는 그러한 믿음이 필요하고 그 믿음에 따른 어떤 행위가 필요한 것입니다. 이것이 있을 때 그것이 현재 내게 내 것도 되지만 또 내 후손들에게, 영적 후손들에게 어마어마한 그러한 영향력을 미치기 때문에 우리가 날마다 우리의 삶에서 이렇게 확증하는 그러한 삶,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것을 이렇게 확증시키는 어떤 행동들을 우리가 늘 해가는 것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결국은 그것이 남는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준 것을 우리가 잘 믿고 그것을 우리가 이렇게 그것을 기뻐한다라는 것을 하나님 앞에 이렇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굉장히 기뻐하십니다. 다른 어떤 것을 보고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것을 내가 날마다 나의 삶 속에서 믿어 확증해 주는, 확증하는 삶, 그 삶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약속의 땅과 연관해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약속의 땅을 주셨어요. 그것을 하나님께서 주신 땅이다라고 확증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땅이라는 것은 뭐 어느 곳이라고 해가지고 뭐 어떻게 특정된 곳은 아닐 겁니다. 예수님 때 이 사마리아 여인 예수님에게 우리의 조상들은 여기서 이 사마리아 땅에서 예배하고 또 유다 사람들은 저 예루살렘에서 예배한다고 하는데 어디서 예배해야 됩니까? 라고 질문을 할 때 예수님은 이곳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릴 때가 오나니 바로 이제부터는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리는 바로 그곳이 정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그곳이 바로 약속의 땅이다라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어떤 특정한 장소가 정해졌다면 지금은 하나님 앞에서 내가 믿음으로 예배 드리면서 이미 확정하는 곳이 약속의 땅인 줄 믿습니다. 그런 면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정을 주셨다. 그러면 그 가정에서 하나님 앞에 함께 나아가 예배 드리고 하나님께 이렇게 함께 찬양하고 하나님을 이렇게 함께 알아간다면 그곳이 나에게 있어서는 약속의 땅인 것이고, 내가 그런 삶을 쭉 살아가면 후손들이 그것을 보고 그 사람의 믿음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또 그 믿음을 이어가는 후손으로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약속의 땅이라는 것이 우리 후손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을 따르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는데 그 이 약속의 땅이 이용되고 잘 활용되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가정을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하는 곳으로 이렇게 잘 만들어 가야지만이 후손들이 그 믿음을 이어가는 믿음의 후손이 되는 것이죠. 또 우리에게는 이 교회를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러면 그 교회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곳에 함께 하시고 그곳에 참여하거나 또 그곳에 대한 소문을 들었던 사람들이 그것을 생각하면서 나중에 하나님께로 나오는 것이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이렇게 이 사업터, 일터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참으로 그 일터를 내가 열심히 하나님 앞에 준비하고 기도를 해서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신 것을 경험하고 또 그 일터를 계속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활용하고 또 그 일터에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공급하심을 날마다 경험해 간다면 그 일터가 또 나에게는 약속의 땅인 것이죠. 그래서 그 약속의 땅에서 내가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살아가면 우리 후손들이 그것들을 기억하는 거죠. 아, 아, 저분은 저 사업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러한 이 영광을 경험하고 저 사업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저분처럼 이렇게 하나님께 이렇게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사업을 하고 또 그러한 믿음의 사람으로 내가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그에게 고백을 한다면 그 일터가 바로 약속의 땅이 되는 줄 믿습니다. 시편 16편 5절 6절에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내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줄로 재어준 그러한 구역이 있는데 그것이 아름다운 곳이고 그것이 참으로 참 하나님의 그러한 은혜를 경험하는 또 하나님께 우리가 예배드리는 귀한 장소가 돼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 거예요. 이 헷사람 이 에브론에게 아브라함은 400세겔을 이렇게 지불했어요. 그래서 그곳을 이렇게 자신의 땅으로 또 자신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그 땅을 이렇게 이용할 수 있도록 그 땅을 이렇게 자기 소유주로 확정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러한 모든 곳이 이 나에게 있어서 약속의 땅이 되려면 그곳에 우리 자신이 우리의 수고와 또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노력을 들여서 뭔가 그곳에서 우리가 이렇게 대가를 지불하는, 값을 지불하는 노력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많은 경우에 어떤 곳에 가면 그곳에서 이렇게 내가 기쁨을 누리고 즐거움을 얻는 그런 것으로만 <clears throat> 우리가 참 지내다가 오기를 원하고 그런 곳에서 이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가정 그러면 내가 수고하고 애쓰는 그러한 곳보다는 내가 쉬고 편안한 곳, 또 교회에 그러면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봉사하고 수고하고 교회를 위해서 내가 이렇게 예물을 드리는 그런 곳보다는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뭔가 얻어내고 또 이게 그곳에 가서 이렇게 내가 참 안식을 얻고 누리는 그런 곳으로 생각합니다. 또 우리도 어떤 뭐 직장 가면은 그 직장에서 물론 수고도 하지만 내가 그곳에서 내가 필요한 어떤 이 물질을 얻고 또 직장을 통해서 나의 어떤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내 어떤 나의 어떤 그동안에 갖고 준비했던 것들을 이렇게 펼치는 나의 어떤 뜻을 이렇게 펼치는 그러한 곳으로 생각합니다.
물론 그런 면도 있죠. 그러나 또 우리가 어느 곳에 가든지 그곳에서 이 약속의 땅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또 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러한 어떤 계기로 삼으려면 우리의 수고와 우리의 노력이 아마 그곳에 뿌려져야 될 줄 믿습니다. 예. 어머니의 희생이 없이 아버지의 헌신이 없이 믿음의 가정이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이고, 어떤 주의 종이나 또 성도들의 그러한 그 희생, 헌신 없이 아름다운 교회가 만들어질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 중심의 아름다운 교회. 또 회사라 할지라도 사장부터 시작을 해서 모든 직원들이 참 그것을 아끼고 사랑해서 그곳에 자기 자신의 것을 이렇게 드려야 되는 것이죠. 그곳에 이렇게 헌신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지만이 그곳이 이렇게 대대로 이 자기의 이 후배들에게 또 많은 젊은이들에게 이렇게 이어질 수 있는 좋은 이 직장이 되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약속의 땅이라는 것은 나만 누리는 곳이 아니고, 약속의 땅이라는 것은 그 우리 뒤에 이어서 오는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서 이렇게 거하면서 그곳에서 이렇게 복되게 살아갈 수 있는 터전이 되도록 만들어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그것을 내가 소유로 삼아야 되는 겁니다. 내 것이 아닌 것을 내 자녀에게 상속해 줄 수 없는 거 아닙니까? 내 것으로 온전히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약속해 주신 것을 내가 대가를 지불하고 만들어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 소유가 되고, 내 소유가 되면서 그것은 내 후손들에게, 특별히 이 믿음의 장소라면 믿음의 후손들에게 내가 유업으로 물려줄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약속의 땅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약속의 땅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에게만 주신 땅이 아니라 이 약속의 땅이라는 것은 영원히 하나님께서 이 우리 후손들에게 주신 땅, 하나님께서 기업으로 주신 땅을 우리는 약속의 땅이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우리가 이제 하늘나라에 올라갔을 때 우리는 비록 이제 하늘나라에 올라가서 이 땅의 것은 다 우리가 하나도 가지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주셨던 걸 다 이렇게 내려놓고 우리가 이 하늘나라에 가지 않습니까?
빈손으로 와서 우리가 빈손으로 하늘나라에 올라갑니다. 그래도 우리가 이 빈손으로 하늘나라에 올라갔을 때 이 땅에 우리가 수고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이미 확증받아서 우리의 소유로 만든 이 막벨라 굴과 같은 그러한 땅이 있다면 그곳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또 우리의 후손들이 그곳에서 거하면서 하나님을 계속 알아가고 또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또 하나님을 따라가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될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늘나라에 갔을 때 아, 저곳이 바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러한 약속의 땅이었다라고 우리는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늘나라에 갔을 때 아, 참, 내 그 과거에 이 땅의 삶을 돌아보고 정말로 자신이 하나님과의 어떤 이 만남이 있었고 또 하나님을 알아갔고 또 그걸 통해서 내가 영적으로 성장하고 또 그걸 통해서 내가 주변 사람들한테 어떤 큰 영향력을 미쳤다면, 좋은 영향력을 미쳤다면 그곳이 바로 약속의 땅인 것이에요. 우리도 이 세상에서 이렇게 죽을 때쯤 되면 어떤 이 추억의 장소를 떠올릴 수 있을 거예요. 아, 내가 어렸을 때 내가 태어났던, 그래서 정말 동네 아이들하고 이렇게 지냈던 어떤 고향이 생각날 수도 있을 것이고, 또 자기가 이렇게 공부하고 이렇게 학창 시절을 보냈던 그러한 어떤 학교, 또 그 지역이 생각날 수도 있는 것이고, 여러 우리가 이 땅에서도 우리가 인간적으로도 아주 소중한 그러한 땅이 있어요. 소중한 시간과 함께 주어진 소중한 그러한 땅이 있을 겁니다. 그것이 우리를 풍성하게 만들었고, 우리를 정말로 복되게 만들었고, 우리 후손들에게 뭔가 이렇게 물려줄 수 있는 그러한 기업을 이렇게 만든 거예요. 내가 참 많은 것을 배우고 또 성장해야지만이 내가 이렇게 좋은 영향력을 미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곳, 그런 땅, 그런 어떤 시기가 있었다는 것이죠. 이런 것처럼 우리가 하늘나라에 올라갔을 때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참 하나님과 함께 했던 곳, 정말 하나님을 만났던 곳, 정말 하나님과 이렇게 늘 함께 기도하고 정말 하나님 앞에 이렇게 열심히 부르짖어서 정말 하나님의 그러한 영광을 받던 것, 그런 어떤 이 경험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
<coughs> 그래서 우리가 그런 곳을 우리가 지금 내가 현재 있는 곳에서 지금 뭐 이전에도 뭐 그런 경험을 했겠지만 앞으로도 내가 이러한 경험을 해가야 되겠다. 지금 현재 이곳에서. 그래서 지금 우리가 지금 있는 곳은 미사갈릴리 교회고 또 이 방송을 듣는 다른 사람들은 각자 자기 교회가 있을 것이에요. 그러면 그 교회에 내가 정말로 뭔가 그 교회를 통해서 내가 뭔가 얻을 것도 있겠지만 내가 이 교회를 위해서 내가 뭘 해야 될 것인가 생각하고 나의 것을 드리고 정말 하나님을 열심히 찾고 만나는 그러한 장소로 반드시 그곳을 만들고 내가 다른 곳으로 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그네와 이 거류자입니다. 어느 한 곳에서 끝까지 이렇게 머물러 살 수가 없어요. 예. 때가 되면 다 이렇게 놓고 떠나야 돼요. 예. 죽음이 오면 다 놓고 떠나야 되고, 또 우리가 어디 뭐 이사로 가야 될 때가 있다든지, 뭐 내가 이렇게 이 장소를 바꿔서 내가 어떤 살아야 될 상황이 되면 우리가 옮겨가야 되는 거예요. 어떨 때는 여기만 나라를 옮겨갈 수도 있는 것이고, 어떨 때는 이마 도시를 옮겨갈 수도 있는 것이에요. 그러나 지금 내가 있는 곳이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땅을 믿어야 되고, 그것이 약속의 땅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뭔가 우리의 그러한 값을 치르면서 그곳을 아름다운 땅으로 확증시켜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현재 있는 이 미사 갈릴리, 우리 같은 경우는 이 미사 갈릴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많은 은혜를 주실 것을 하나님께서는 예비하고 계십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드리고 바치고 우리가 정말로 최선을 다해서 뭔가 이렇게 하나님께 이렇게 나아가는 시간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이곳에 있을 때 기도 많이 하고, 이곳에 있을 때 하나님 말씀 많이 듣고, 이곳에 있을 때 한 번이라도 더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고, 또 예배 드릴 때 우리가 영과 진리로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면 하나님께서는 이곳을 정말 약속의 땅으로 우리에게 이미 주셨지만 다시 한번 우리에게 확증시켜 주시고, 이것을 확증시켜 준다라는 것은 우리에게도 나중에 천국 갔을 때 그곳을 생각하면서 기쁨이 되겠지만 우리의 이 후손들, 이 특별히 믿음의 후손들에게 이것이 굉장한 정말 이렇게 그들에게 도전이 되고 또 하나님을 섬기는데 참 힘을 얻는 그러한 장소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느 곳에 가든지 이렇게 참 의미 있는 곳으로 만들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뭐 그런 땅이 예를 들어서 뭐 야곱에게 있어서는 베델과 같은 곳이었다. 그것도 볼 수 있죠. 야곱 그러면 베델의 땅이 참 야곱의 믿음과 연관이 많이 있었고, 오늘 아브라함 같은 경우는 이 헤브론, 그가 이 막벨라 굴에 자기 아내와 자기의 이마 장사하는 그러한 이 매장지로 이렇게 삼았던 그곳이 아브라함 후손들에게 계속해서 영향을 줬던 것처럼 우리들도 그런 곳으로 우리의 교회를 만들어가고 현재 우리의 거처하는 곳, 우리가 일하는 곳을 그러한 아름다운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이렇게 만들어가는 귀한 은혜가 함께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곳이 또 살아왔던 모든 것이 다 그냥 지나가는 나그네와 거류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의 땅으로 또 내 소유주로 확정이 되어 내 후손들에게 이 땅을 유업으로 물려줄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곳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름답고 보물이 되지 않은 땅은 다 사람이 살지 못하고 또 그곳을 후손들도 원치 않습니다. 우리가 이 미사갈릴리 교회에서 그냥 아무 일 없이 지나간다면 이 미사갈릴리 교회는 황폐한 곳으로 사라질 것입니다. 그러나 이곳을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고 이곳에서 우리가 땀과 피와 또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이렇게 예배드리고 또 이곳에서 우리가 값을 치르면서 이곳을 이렇게 개간하고 아름답게 만든다면 이곳에 많은 후손들이 와서 참으로 이곳이 부흥하고 또 아름답게 살아가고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주여, 이러한 교회로 우리가 이렇게 삼을 수 있도록 대가를 지불하며 살게 도와주시고 또 저의 가정도 그냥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아름답게 만들어가면 또 그곳에 이 가정이 참으로 믿음의 명문의 가문이 되고 또 자랑스러워하는 그러한 또 이 가정이 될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땅에서 나그네로 거류자로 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약속의 땅을 허락해 주신 것을 믿고 그곳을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만들어 주시고 또 우리에게도 아름다운 곳으로 만들어 갈 수 있도록 우리가 만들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후손들에게 영원한 기업으로 이렇게 남겨줄 수 있는 좋은 가정, 좋은 교회, 또 좋은 이 나라를 우리가 만들어가고 또 좋은 일터를 만들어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님께 감사드리옵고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